하면 구호 외치고 예.
잠깐만. 네. 네, 그건 끝내고 난 다음에 하도록 하시고요. 에, 회의를 마치기 전에 이 앞에서 우리 대행이 근무하는 모양이죠?
네.
음. 아, 국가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정부의 제일의 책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가 질서, 즉 국가 헌법, 헌정 질서 유지가 되지 않을 경우, 또 대통령이 헌정 질서를 파괴할 경우, 이 경우는 대통령이 현직이라도 처벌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대통령 직무대행을 한다는 최상목 부총리가 아예 국헌 문란 행위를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. 국가기구를 구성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. 국가정부기구를 구성해야 국가 질서를 유지할 것 아닙니까? 국가 체제를 유지할 것 아닙니까? 그래서 헌법재판소 구성을 삼 인, 삼 인, 삼 인 이렇게 임명하도록 되어 있고, 그게 국회가 추천하면 대통령은 임명하도록 되어 있고, 그게 의무라고 하는 사실을 헌법재판소가 확인까지 했는데, 그리고 헌법재판소법에 위법이, 위헌이 확인되면 즉시 그 취지에 따른 처분을 하도록 의무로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 안 하고 있습니다. 헌법 위에 최상목 대행이 있습니다. 이거는 단순한 법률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직무유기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헌법상의 의무, 헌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중 직무유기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직무유기의 현행범입니다. 지금 이 순간도 직무유기죄 현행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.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나 즉시 체포할 수 있습니다. 이 국민들의 모범이 되어야 될, 공직자의 모범이 되어야 될 최상위 공직자가 아예 대놓고 그것도 상당 기간 헌법재판소 판결까지 났는데도 헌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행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. 최상목 대통령 직무대행은 지금 이 순간부터 국민 누구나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기 때문에 몸조심하기 바랍니다.
대체 이 나라를 어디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겁니까? 최소한 전 국민이 합의한 헌법은 지켜야 될 것 아닙니까? 법률을 어기는 것은 뭐 가끔씩은 권력을 남용해서 용인된다고 할지라도 헌법을 아예 대놓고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보란 듯이 어기는 행위를 계속 용납해야 됩니까? 최상목 직무대행은 즉시 헌법재판관 임명하고 직무대행의 권한을 남용하는 그런 못된 행위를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. 회의를 마치겠습니다.